애니마 온라인, The Legend of Darkness. 한번 게임 스타트 눌러볼게요. 근데 We have never listened enough to what the... 자, 솔직히 말하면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영어 무시하도록 할게요. 분위기 되게 괜찮지 않아요? 오케이, 로딩 바로 skip. 오, 마법, 오, 잠깐만요. 일단 소리 높여봅시다. Talk. 무시해요. 이런 거 모르는 건. 오, 야, 근데 구슬이 너무 작다. 좀 더 컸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작네 이거는. 오, 마법사 세요. 마법사 친구 멋져 멋져. 일단 넘어갈게요 바로. 자, 살짝 분위기만 봐도 디아블로2 느낌 딱 나죠.
블러들러스트를 님 환영합니다.
느낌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상점이나 뭐 이런 뭐 창고, 전 창고지기 되고, 이게 딱 봐도 이 감성이 지금 디아블로2야. 이게 지금 디아블로2의 매력을 그대로 갖고 왔어요, 제가 봤을 땐. 장비 drop 같은 거 있더라고요. 이게 핸드폰 지금 제가 모바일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보시면은 이게 캡처보드라 해서 모바일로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장비도 제가 모으는 게 있었고, 장비 느낌 제대로 나요. 자, 보여드릴게요. 장비 보세요. 마법 지팡인데 이렇게 다 있죠. 생각보다 괜찮아. 이게 생각보다 느낌도 괜찮고, 여기 stat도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skill tree도 있고요. 아, 내가 진짜 디아블로 네크 진짜 좋아했어. 깡패 네크. 제가 조폭 네크라고 해가지고 그 모아서 하는 네크 있거든요. 그 물량으로 가는 네크. 아니 근데 진짜 재밌어요. 예. 일단 애초에 이 게임은 그 자동 사냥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 아직 제가 초반이라 그런지 몰라도, 아까 그리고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 아이템이 엄청 잘 떨어져요. 물론 normal하고 매직 위주로 떨어지긴 하는데 생각보다 아이템도 잘 떨어지고 수집하는 맛이 있더라고요. 일단 내가 봤을 때 얘는 스킬부터 찍어야 돼. 스킬을 찍어야지 재밌을 필이에요. 스킬을 찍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마법사만 역시 스킬이죠. 일단 최대한 많이 잡아서 얼른 레벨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요새 말씀드렸다시피 그 생방송을 길게 안 할 생각이기 때문에 1스테이지 그 깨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들어온 던전 클리어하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 와! 와, 근데 제가 해봤는데 제가 아까 살짝 했을 때도 이거 다 못 깼어요. 왜냐면 좀 길더라고요, 맵 자체가. 빨리 레벨업을 해서 스킬 쓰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살짝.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원거리가 좀 더 좋아요. 원거리가 몹사냥도 좋고, 이게 일단 차이가 나는 건 확실히 궁수가 공속은 더 빨라. 궁수는 다다다다 쏘고, 아! 그리고 맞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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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리고 auto로 그 자동 조준이 되긴 하는데 안 맞으면 안 맞아요. 왜냐면 이거 싱글, 이게 살짝 아쉽더라고요. 싱글만 아니면 진짜 점수 더 높게 줬을 텐데 싱글인 게 살짝 아쉬웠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기도하면은 그 디아블로2 보면은 무슨 성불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딱 봐도 퀘스트 아이템이고, 오케이. 그런 식으로 그런 거 있더라고요. 아쉽네요. 오! 야, 드디어 스킬 익힌다. 오케이, 스킬.
와, Frost Nova. 오, Frost Nova도 좋아 보이고, 매직 미사일. 일단 근데 역시 마법사 하면 매직 미사일이야. 마법사 하면 매직 미사일이기 때문에 매직 미사일부터 끼겠습니다. 오케이. 오, 매직 미사일 한번 써볼게요. 오, 뭐야. 오, 야, 뭐야. 매직 미사일 확실히 센데? 오, 매직 미사일 좋아. 오. 아, 진짜 더, 아, 파티가, 그니까, 제가 그게 아쉽더라고, 유일하게. 야, 이게 그리고 장점이 매직 미사일은, 아, 맞다. 그리고 이걸 안 찍었네, 스탯을. 스탯은 역시, all intel 갑니다. 마법사는 all 지능 가야죠. 오케이. 오, 이런 거 보세요. 이제 이렇게 아이템을 얻으면은, 오케이. 일단 퀘스트 깼다는 걸 테고, 아이템 얻으면은, 자, 이렇게, 뭐지? 아, 힘이 2가 돼야 돼. 방패 끼려면. 아, 찍을 거 1. 아, 이걸 생각을 못했네. 이렇게 아이템 끼는데 레벨 조건이 아니라 힘을 올려야 돼.
KC0331님 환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지능만 찍으면 안 돼요. 그런 것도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다시. 보면은 이번에는, 오케이, 이건 바로 낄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1짜리는 필요가 없죠. 이거 버려요. 이렇게 버리고, 힘 3까지 찍어야겠다. 근데 갑옷 때 보니까 대부분 힘이 3까지는 찍어야 되더라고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마법, 와, 야, 매직 미사일 개쎄. 야, 매직 미사일 다 한방 컷이네. 오케이, 기도해서 이거 찍고. 오케이, 좋아요. 얼른 레벨업 하고. 이런데 보면 보물상자도 있던데. 보물상자 없나? 오, 매직 미사일 개쎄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야, 다 한방. 야, 원펀맨이다. 마법사 완전. 이게 궁수는 공속은 빠른데 공속하고 막 탈출기 이런 건 있는데 그거 자체는 낮았거든요. 이속, 그 공격력 자체는 마법사보다 낮았는데, 오, 괜찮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와, 야, 진짜 다 한방이다, 마법사는. 오, 이런 거 좋다. 마법사 이런 느낌이지, 마법사는. 이제 나중에 아마 범위기 같은 것도 생기겠죠, 마법사. 오케이, 와, 좋아. 이런데 상자 하나 있어줘야지. 아이템 파밍하는, 이게 상자도 있고 보물상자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없네요, 여긴 보물상자가. 되게 재밌었어. 제가 이거를 살짝 RPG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강추해요. 제가 솔직히 진짜 진짜 괜찮더라고. 오랜만에 해본 게임들 중에서 제일 괜찮지 않나, RPG 중에서는. 그 정도 생각을 제가 했어요, 이거 하면서. 달빛 조각사나 그런 거하고 솔직히 비교가 안 돼, 달빛 조각사는. 이게 싱글 게임이다 보니까 렉도 적고 과금 요소나 그런 것도 되게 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살짝 이 게임이 그 달빛 조각사나 그런 요즘 국산 그 흔한 양산형 RPG 게임보다 훨씬 마음에 들었어요. 오케이. 뭐 얘들 나오면 그냥 다 한방컷 내버리네. 그냥 하나가 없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 느낌? 오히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스토리를 중요하면 한글화가 필요하고 스토리가 중요하지 않다 싶어. 와, 이거 잠깐만. 뭔가 바뀌었어.
Terribly wrong down here.
잠깐만. 좀비 떴어요. 아, 잠깐만. 겁나 세. 오케이, 좋아요. 얼렸죠? 큰일 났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레벨도 업그레이드 했고 여기다 이제 매직 쉴드 바로 찍습니다. 야, 매직 쉴드 개멋있다. 헐, 미친. 잠깐만, 매직 쉴드 그건가? 패시브인가, 매직 쉴드? 오! 야, 매직 쉴드 올려야 돼. 매직 쉴드가 데미지 줄여주네. 오케이, 이건 어쩔 수 없다. 매직 쉴드 가자. 지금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엘리트 몹이 나오는 거 좋지 않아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잠깐만, 개쎄. 야, 안 뒤져! 잠깐만, 나 뒤지겠다. 와! 미친, 야, 미친, 왜 이렇게 세, 잡몹이? 아, 잡몹은 아니지만. 와, 진짜, 야, 이거 잡다 뒤지겠다. 야, 이거, 야, 로스 너구리 수준인데, 이거 완전? 와! 와, 야, 개세다. 야, 잠깐만, 700은 좀 에바야. 야, 잠깐만, 내 아이템 다 박살났어, 지금. 오, 이런 거 좋다. 이게 확실히 죽으니까 내구도가 다 장나네. 오케이, 지금 일단 투구 좀 바꿔줄게요. 갑옷도 바꿔줘야겠다. 야, 이거 다 뒤질라고 하네. 야, 근데 확실히 세. 내가 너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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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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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잠깐만, 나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야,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본 건데, 야, 푸키푸키가 진짜 개어려워. 진짜 해봐. 자, 이거 포탈 기능이 있더라고요. 보스 가려면 일단 좀 글른 것 같아. 니들은 폰도 없냐? 블리자드의 명언 이번에. 잠깐만. 야, 이건 너무하지 않냐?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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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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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잠깐만. 이거 오늘 방송각 나왔네. 야, 이건 방송각 나왔다. 이건 못 이겨. 야, 이건 방송각 나왔다. 이건 절대 못 이겨. 개쎄! <laughs> 버흥님, 버흥님 이거 해봅시다. 버흥님 10렙 찍어 오세요, 진짜. 자, 일단 오늘 이렇게 디아블로 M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 방송을 해봤는데, 애니마란 게임, 그 추억의 디아블로2를 제대로 살려주는 게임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제가 솔직히 말해서 애니마는 그 점수를 대략 7점 정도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 마무리할 때마다 점수를 주려고 해요. 가끔 묻는 분들 있더라고요. 점수 같은 거 줄 생각 없냐, 뭐 장단점 좀 설명해달라 해서, 자, 이제부터는 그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장단점과 점수를 주려고 합니다. 일단 애니마란 게임은 그 상당히 그 뭐라 해야 되지? 옛날 추억을 잘 살린 게임 같아요. 진짜 디아블로2 느낌이 제대로 나요. 근데 다만 이제 장점은 이제 뭐 조작감 괜찮고 밸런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요, 10점이 최대예요. 별점 10점 최대입니다. 되게 괜찮고, 거기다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장비 같은 거 느낌 좋아요. 되게 장비도 잘 떨어지는데 거기서 매직까지 떨어지는데 매직 이상 아이템 아직 한 번도 못 얻어봤거든요. 이 정도 밸런스, 장비 밸런스도 괜찮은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 개인적으로 아직 과금을 안 해봤지만 과금적인 요소도 그렇게 뭐 심한 것 같진 않아요. 과금적인 요소도 괜찮은 것 같고, 디아블로 느낌 잘 살려서 제가 봤을 때는 7점 드리고요. 일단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역시 RPG 게임은 어찌됐든 간에 살짝 싱글 게임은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 소울나이트처럼 살짝 이제 모바일 던전 같은 거만 팀을 짜서 같이 돌 수 있다거나, 아니면 뭐 만나서 뭐 레이드하는 기능 그런 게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그 한글화가 안 된 점도 살짝 아쉬워요. 살짝 한글화가, 이거를 생각해봐 얘들아. 내가 7점 줬으면은 플레이스토어는 3.5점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왜냐하면 난 3.5점 이렇게 쓰기가 좀 애매해서 10점 만점으로 둔 거지, 플레이스토어 기준으로 하면 3.5점 정도라 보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하면 제가 RPG 게임 치고는 굉장히 후하게, 만약에 한글화도 됐고 멀티 기능도 있었으면 저는 4 거의 한 4.5? 그 정도까지 줬을 거예요. 4점에서 4.5. 뭐 굉장히 높게 주는 거예요. RPG 게임을 제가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도 7점대면은 굉장히 높은 점수입니다. 예, 물론 게다가 스킬 자체도 보니까, 지금 보니까 스킬 자체도 마법사라고 마법사 스킬만 찍는 게 아니라 전사 스킬도 찍고 궁수 스킬도 찍고, 말 그대로 진짜 마검사나 뭐 마법 궁수라든가 그런 다양한 스킬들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스킬 자유도도 굉장히 높아서 그런 점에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 보면은 스탯 포인트 자체도 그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마음대로 찍을 수 있는 거 보니까 마법사라고 무조건 마력만 올리기보다는 힘도 올려서 물리 공격을 올려서 물리 마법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아까 궁수처럼 회피를 하면서 회피 마법사를 한다던가 그런 것도 굉장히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애니마 방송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그럼 그 오늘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원래 30분 방송인데 벌써 45분 됐네요. 자, 펑맥님께 편집 맡기도록 하고요. 자, 그럼 오늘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델리 여러분 모두 다 Have a good day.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과 좋은 방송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